영어는 형한테 배워.
선생님 예쁘다고 한 번만 더 말씀해 주세요.
선생님, 아, 저 영상은 좀 <laughs> 집에서도 안 찍거든요.
<laughs> 예.
애들하고도 안 찍거든요.
어,
그냥 말씀만.
목소리만.
<laughs>
이런 민망스러워.
아,
예, 애니메이션을 많이 봐서 일본어는 재밌는지 점수를 잘 받아오니까 놀랬거든요.
네. 음, 음, 음,
엄마 그 좀 듣긴다면서 애니메이션을 많이 봐서 그러는데 영어는 단어도 안 외우고 손을 놓고 있으니까 답답해가지고 아까 현호 선생님이 영어 선생님이신데 뭐 숙제라도 좀 내주시면 그래 또 그 뭐
음, 음. 아하, 아하, 아하. <laughs> 네네. 아, <laughs> 현호한테만 특별히 숙제를 좀 내라고 제가 말씀드릴게요. <laughs> 음, 음,
아버지가 그 발음기호 가르치다가 그 다음부터 막 안 하고 있거든요.
음,
집에 오면 브롤스타즈 게임하고 둘이서 그래 하고 또 큰 형도 지금 군에 가기 전에 마음이 심란해가 브롤스타즈 하고 있고 세 명이서 그러고 있거든요.
아, 음, 아,
학교에서는 잘 안 해요. 학교에서는 안 하고 자기 할 때 잘해요.
너무 시끄럽게 했나 봐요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<laughs> 선생님 오신 학교에서는 안 한, 착실한 것 같은데 선생님이 잘 해줘서 오늘 집에 갈 뻔하다 다시 와서 잘했습니다.
네. 아, 아, 네. <laughs> 그래, 잘 보셨죠?
<laughs> 예, 너무 재밌어요.
물리 수업도. 재밌었죠? 네. <laughs> 오랜만에 보면.
영상도 보여주시고 하니까 애들이 재밌어 하네요.
맞죠? 네. 맞아요.
교실마다 다 그 TV가 다 있는가.
네네네.
예, 영상으로 하니까 애들 더 잘 보고 그러네.
음,
집에 와서도 컴퓨터만 보고 있거든요.
<laughs> 좀 어렵게 해야겠네요.
그 선생님 너무 잘 지도해 주셔서 일어도 잘하니까 너무 고맙습니다.
아,
<laughs>
<laughs> 본인이 잘하는 거죠. 네.
네.
네, 감사합니다.
예. 뭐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로 문의하시면 됩니다.
영어 수학만 좀, 은호가 그래도 수학은 좀 하려고 하는데 영어는 아예 뭐 시험 치고 오면 좀 알겠더나 모르겠다 그러거든요.
음, 음, 둘 다 그렇죠. 은호, 현호 둘 다. 알겠습니다. 2학년 영어 선생님께 제가 말씀드려놓겠습니다. <laughs> 네.
모르겠다 그러고
아까 그 교무실에 2학년 영어 선생님 다 계셨었어요. 네.
어, 아예 뭐 시험 좀 알겠더나 하면 아예 모르겠다 그러거든요.
음, 네. 아, 아,
단어를 모르니까. <laughs> 수학도 그렇고.
음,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네. 아, 예.
선생님 다음에는 또 무슨 그 행사가 있는데요.
어, 우리 없죠, 이제.
아, 예.
내년에 있어요. 내년에.
이게 안내장이 나왔어요.
요거를 안내장 조도에 애들 전부 다 책상 서랍에 놓고 집에 안 가져가고 해서 요즘은 그렇게 인쇄는 안 하고 학교 홈페이지와 리로스쿨로 알리고 있어요.
안내장 좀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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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